출애굽기 20장 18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함께 볼까요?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모세가 십계명을 받는 그 장면 가운데 뭇 백성이 그 모든 모습과 광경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의 반응은 이렇지요. 우리가 듣겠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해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죽을까 한다라는 거지요. 그만큼 하나님의 임재는 이들의 눈에는 두렵고 또 무섭고 또 굉장히 감당하기 힘든 광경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모세가 얘기하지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임하심은 너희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부분이 이것입니다. 이들이 백성들이 두려워서 어떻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까? 21절에 보니까 멀리 서 있다라는 거예요. 백성들이 위치하고 있는 것은 멀리 서서 모세에게 대신하여 하나님을 만나 뵙고 내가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달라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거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하고 경외하는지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만나 뵈면 죽을 것 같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직접 만나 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시험에 빠져 죄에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그 위치에 있기를 원하는 거지요. 그리고 범죄하지 않기를 원하는 겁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여러분들이 이 백성들처럼 멀리 서 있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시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이미 열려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주님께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그 길을 그 보혈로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갈 수 있지요. 하나님 만나 뵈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 모세와 같이 가까이 나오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가까이 나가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멀리 서 있으면 안 돼요. 더 하나님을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자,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합니까? 왜 죽을까 노라 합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레와 같은 번개와 같은 그 사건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기 때문에 그래요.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국지성 폭우가 많이 내린 해이기도 합니다. 이 국지성이라는 것이 과거에는 중부전선에서 특별히 넓은 지역에 집중적으로 비가 오는 그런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그렇게 넓은 지역이 아니라요, 핀셋으로 찍은 것처럼 강남구면 강남구 거기에만 집중적으로 비가 내리는 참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비가 많이 내리지요. 그렇게 많이 내렸습니다. 비 피해를 많이 입었고요. 그리고 많은 몇 명의 사람들은 그 비로 인해서 생명을 달리하는 그 안타까운 소식도 듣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재민처럼 집이 물에 차서 집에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도 경험하게 되지요. 산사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집이 또 소실되기도 했던 그 사건들이고 또 댐들이 문을 열 수밖에 없는 그 과정 가운데 그 집중호우 가운데 이 번개가 치고 또 그 번개와 함께 천둥 소리가 막 치게 되어지면 두렵지요. 무섭지요. 그렇게 천둥과 번개가 치면 우리 민설이가 무서워서 숨는 장면도 기억이 납니다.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여러분 번개와 같이 그리고 나팔 우레와 같이 또 나팔 소리처럼 크게 주님이 오시는 사건들을 우리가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거지요. 너무 무섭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수시로 우리 삶 가운데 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웬만한 우레와 번개 소리에는 꿈쩍하지 않을 우리들의 모습이지만 실제로 어떠한 우레와 번개가 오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은 사뭇 달라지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사건들이 다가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만나는 사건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그 사건이 올 때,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다 알아요. 그렇지만 그 사건들이 올 때 두렵지요. 무섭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것 자체도 너무나 무서운 그 사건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찾아오시는 것은 오늘 20절에 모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희를 시험하여 경외하는지 그리고 범죄하지 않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도 너무 쉽게 하나님을 멀리서 그리고 아예 떠나버리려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죄된 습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두려움으로 찾아오신 주님, 왜 오셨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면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데 백성들은 21절에 보면 멀리 서 있다라는 거지요. 서 있는 위치가 어디 있는지를 정확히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스스로 보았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알았다라는 거예요. 우레와 번개 소리와 나팔 소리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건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아요. 그때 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 삶 가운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겼던 모든 것들, 그 죄에서 벗어나라는 거지요. 그 모든 우상들은 누구를 위해 만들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만든다라는 거 우리 분명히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 자신을 위하여 만든 우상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 자신을 위하여 만든 신상들을 만들지 말라. 내게 토단을 쌓고, 그리고 23절에 보면 나를 위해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24절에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온전한 헌신과 예배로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멀리 서 있으면 온전한 예배와 헌신으로 나가기 어렵습니다. 양과 염소와 소와 이 모든 것들을 제물로 삼아 주님께 나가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온전한 헌신과 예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거지요. 우리가 평상시 주님께 나아갈 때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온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24절 끝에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 주님의 마음은 복을 주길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가 온전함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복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너무 멀리 서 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멀리 있다 보니 하나님 음성을 직접 듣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이런 번개와 우레와 같은 사건들이 올 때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로 하여금 범죄하지 않고 경외하게 하기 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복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요. 우리는 매 순간마다 돌이켜야 합니다. 매 순간마다 주님 말씀하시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아이고 목사님 대신해서, 아니요. 신앙은 목사도 대신할 수 없고요. 신앙이 좋은 아내에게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 남편에게 그 신앙을 대신해서 나 대신 너 가서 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달라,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한테 모든 것을 다 맡겼지요. 하지만 지금 우리 주님은 우리가 직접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오길 간절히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나올 때요, 인위적인 거 원치 않습니다. 25절에 보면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지 말라라는 거예요. 다듬는 것 자체가 부정하다라는 거지요. 인위적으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인위적으로 뭔가 만들어서 나오려고 해요. 뭔가 좀 다듬어서 나오려고 해요. 하나님 그거 원하시지 않습니다. 온전한 헌신과 예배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주님 앞에 제단으로 나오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시험하시는 것 가운데 하나님만 경외하고 범죄하지 않는 그 자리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온전히 주님께 나가는 예배일 뿐만 아니라 주님이 지정하시고 또 원하시는 그 헌신으로 나오기 원하실 때 아멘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헌신함으로 주님께 나올 때 바로 그 자리가 주님이 허락하신 복된 자리인 줄 믿습니다. 주님 원하실 때 부르실 때 나가는 것, 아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가장 복된 모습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주님이 우레와 번개로 찾아오시기 전에 먼저 나가는 게 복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 우레와 번개와 같은 소리로 오시기 전에 모세와 같이 그냥 그 안으로 쑥 들어가서 하나님 만나시면 돼요. 그럼 하나님은 복 주길 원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으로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온전한 헌신과 예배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인도하고 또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회복의 하나님, 또한 우리로 하여금 경외하게 원하시고 온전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께서는 늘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시며 하나님 백성으로 모세와 같이 세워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또 그렇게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우레와 번개와 같은 사건에 마음의 힘듦과 괴로움 가운데 있지 마십시오. 왜 그 사건이 왔는지를 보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 가운데서 멀리 떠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온전한 예배로 주님께 나오길 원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마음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부르심에 오늘도 온전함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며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들, 자칫 아버지 부르심에 그 부르심의 사건들이 너무나 무서운 번개와 우레와 같은 사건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깨어서 주의 뜻을 깨닫고 가까이 나아가며 주의 음성 듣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순종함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들, 온전한 예배로 주님께 나가는 우리들, 인위적인 모습이 아닌 온전한 겸손과 우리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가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